여기에요? 전에 팠던 자리가?
전에 팠던 자리가 여기에요. 보이시죠, 딱?
뭐 조금 습긴 있긴 있네. 사모님은 지금 이전 업체한테 한번 당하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해서 나와서 그냥 이건 다른 문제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태도가 좀.
음.
호수가 왜 안 적혀 있어? 여기 있나? 잠깐만. 그치? 아. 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시죠.
강아지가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있으면 괜찮아요?
아, 예, 전 괜찮아요. 아, 전 괜찮아요. 안 물면 노셔도 돼요. 괜찮아요.
강아지 좋아하세요?
아, 예, 전 동물 좋아해요. 저 집에서 고양이도 키우고 있고.
아,
여기에요? 전에 팠던 자리가?
전에 팠던 자리가 여기에요. 보이시죠, 딱?
뭐, 조금 습긴 있긴 있네.
이게 지금 거의 배관 잠근 지 일주일 됐죠?
어떤 걸 잠그신 거예요? 난방 잠그신 거죠?
여기요.
아, 예. 엑셀인데? 혹시 그 전에 수리했을 때 사진 있을까요?
아, 네네. 여기요? 여기 수리한 거요?
네네네네.
아, 네네네. 이거 수리한 거랑 그때 제가 찍어둔 거랑 다 있어요.
오호.
문자를 한번 체크해야 돼요.
요거 잠궜더니 아래층 물은 멈췄어요?
하루 이틀 뒤에, 근데 이틀 뒤에는 안 가봐가지고. 잠시만요.
지금은 뭐 샌단 얘기를 못 들으신 거예요?
네, 근데 그 집에 이 방을 거의 안 써요. 그 집에 여기 창고방처럼 쓰시거든요.
아, 지금 떨어진 데다 받쳐놓으신 거예요?
여기다가 네, 받쳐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데 여기서 여기 보이시잖아요.
아, 네네네.
이렇게. 이게 제가 일요일 날 터졌다고 연락이 왔고, 제가 일요일 날 낮에 아침 오전에 왔는데 지방 갔다 와가지고 한 저녁 때 봤었을 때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번 주 일요일인 거죠?
그쵸. 때쯤이고 이번에는 여기까지, 요 위에 여기까지 이렇게 됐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아, 이구나. 자국이 이렇게 지금 남은 상황이에요. 여기 이렇게 된 거고, 아, 여기 공사한 거요?
네.
여기 공사가.
배관이 지금 뭘로 되어 있나 해서 여긴 지금 엑셀이라서 요 배관은 잘 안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뭘 고쳤나 지금 싶어서.
아, 아마 여기 PPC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노란색 관 있잖아요.
중간에 배관 교체를 한번 한 건가 그러면?
이거를 한번 바꿨어요.
분배기를요?
예전에 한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한번 분배기가 문제가 있었고 여기 한번 다 뭘 갈았나?
아래층 지금 계신지는 모르시죠?
네, 한번 보셔야 될까요?
아, 뭐 안 봐도 상관은 없는데
보는 게 좋긴 하죠. 근데
그냥 지금 떨어질까 해서요. 안 물어보셨다길래. 네.
그러면은 제가 전화해서 여쭤볼게요.
네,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물 들어있어.
결혼 안 한.
5분의 0.1kg. 사모님 여기가 몇 평짜리죠?
여기가 91제곱미터 그거거든요.
91이요?
네.
전용이 91은 아니죠?
아, 네. 전용이 79점 몇이었던 것 같아요.
아, 꽤 크구나.
그게 작은 거 맞죠? 전용이 조금 더. 그죠?
그쵸, 그쵸.
이리 와.
네.
다른 데도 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두 군데서 들려요. 근데 지금 여기는 장판이 지금 덮여 있고 여기는 안 덮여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소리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두 군데가 지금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네.
여기 지금 SP인데랑 여기랑.
아,
근데 저는 여기가 좀 더 맞을 것 같아서 장판 좀 들춰서 다시 한번 들어보려고.
여기도 난대요, 지금 소리가.
사모님 이거 장판을 어디 한 군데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괜찮아요.
신발장이 누르고 있어서 안 빠지네요.
아,
그래서 최대한 티 안 나는 데를 잘라볼까 하는데.
네네네. 여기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요렇게 가로로 잘라야 되는데.
아, 여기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쵸.
A few moments later.
와, 여기다.
이쪽은 더 안 해도 될까요, 그러면?
잠시만요. 소리 내시면 안 돼요. 소리 들어야 돼서.
음.
여긴데요.
장판이 두 겹이라 소리가 많이 작았던 거 같네. 아, 가자! 아, 이거 방인가? 아, 보온재가 있어가지고 안에서 나온 것 같은데. 여기네. 사모님, 찾은 것 같은데 문지방이네요. <laughs> 예.
문지방이요?
조용히 하시면 소리 들릴 거예요.
아,
들리세요?
네네. 그래요?
이게 들어가려나?
아, 소리는 나는데 거기 밑이라서 보이진 않는구나.
예, 만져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근데 배관 상태가 안 좋네요. 여기가 지금 크랙이 가기 직전 상태예요.
아,
안에 이게 자세히 봐야 보이는데 약간 갈라질라는 자국이 보이거든요.
근데 얘 하나에서 새는 거는 맞아요? 저기까지 다 젖었어가지고.
아, 고쳐보고 저 여기 압력 게이지로 보는 거거든요. 쉽게 이걸로 더 새나 안 새나.
아,
근데 보통은 한 군데예요.
음,
시기적으로 그런 집들도 있어요. 제가 고시원이었는데 두 달 사이에 5번인가 갔었어요. 근데 다 다른 데였거든요.
어, 아,
완전히 다른 방. 근데 그건 저도 예측을 못해서 그분 입장에서는 제가 의심스러울 <laughs> 수밖에 없는데, 사모님은 이전 업체한테 한번 당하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해서 나와서 그냥 수리를 하거나 하면서 보여주면서 이건 다른 문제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태도가 좀
음,
소리 차이 느껴지세요?
어, 네.
이게 밑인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제가 어차피 꺼내서 어차피 잘라서 보수하시는 거 보셨잖아요.
음, 네네.
잘라서 보수할 때 보면은 아마 좀 보일 거예요. 제가 표시해서 사진, 예, 그걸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아, 크랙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나는 처음에 셀 때를 못 봤다, 이거 이누수 아닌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전 그 전에 자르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는 것 뿐인 거고, 문제는 이게 맞아요.
음, 아, 네네.
일단 좀 파서 잘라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네.
음, 음.
좋았어!